어느 날 밤 나는 컴퓨터 앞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밖은 이미 어둠이 깔렸고 집안은 고요했다. 친구들과의 채팅도 끝나고 나 혼자 인터넷 서핑을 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던 중이었다. 그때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흥미로운 글을 발견했다. 글의 제목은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호기심이 발동한 나는 그 글을 열어보았다. 글쓴이는 자신이 인터넷에서 이상한 사이트를 발견했다고 설명하고 있었다. 그 사이트는 무작위로 사용자에게 공포스럽고 초자연적인 경험을 하게 만든다는 것이었다. 글쓴이는 그 사이트에 접속한 이후로 자신이 겪었던 불가사의한 사건들을 상세히 적어놓았다. 하지만 글의 끝부분은 의미심장하게도 이렇게 끝나 있었다. 이 글을 읽는다면 절대 그 사이트에 들어가지 마세요. 그곳에서 벗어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그 경고를 무시하고 댓글들을 읽어 내려갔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장난에 불과하다고 생각하며 비웃는 글들을 남겼다. 하지만 일부는 실제로 그 사이트에 접속한 후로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다고 주장하면서 두려움을 나타냈다. 나는 실소를 머금으며 어차피 낚시겠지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내가 댓글을 읽어 내려갈수록 호기심은 점점 커져만 갔다. 결국 나는 그 사이트의 주소를 찾아내기 위해 더 깊이 파고들었고 마침내 해당 주소를 찾아냈다. 사이트의 URL은 알 수 없는 기호들로 뒤섞여 있었고 평범한 사람이라면 쉽게 접근할 수 없게 되어 있었다. 마치 바로크 시대의 암호문 같은 복잡한 형식이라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나는 링크를 클릭했다. 사이트는 먹먹한 검은 배경에 붉은 글씨로 어서 오세요 라는 문구가 떠올라 있는 기묘한 모습이었다. 아무것도 클릭할 수 없었고 화면은 어쩐지 나를 응시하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그 순간 컴퓨터 스피커에서 낮게 울리는 진동음이 흘러나왔다. 마치 고대의 의식을 시작하는 북소리처럼 가슴 깊숙한 곳을 울렸다. 나는 순간 소름이 끼쳤다. 그런데 갑자기 방 안의 온도가 뚝 떨어진 것 같았다. 창문은 닫혀 있었지만 얼음장 같은 한기가 피부에 와 닿았다. 나는 이상한 기분에 휩싸인 채 의자를 돌려 방 안을 둘러보았다. 그런데 방 구석에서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진 곳이 눈에 들어왔다. 마치 누군가 그곳에 서 있는 것 같았고 순간 나는 심장이 멎는 듯했다. 그림자는 점점 내게로 다가오고 있었다. 숨을 쉴 수 없을 만큼의 두려움이 엄습해왔다. 이건 장난이 아니야. 직감했다. 그림자는 형체를 갖춰갔고 마침내 내 앞에 서게 되었다. 나는 공포로 굳어버린 채 움직일 수 없었다. 그러나 그 순간 컴퓨터 화면이 갑자기 꺼졌다. 다시 켰을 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평범한 바탕화면이 나타났다. 나는 그 순간이 악몽처럼 느껴졌다. 하지만 뒤를 돌아본 나는 깨달았다. 그림자는 사라졌지만 방 안의 차가운 공기는 그대로 남아있었다. 그 후로 나는 그 사이트에 대해 다시는 생각하지 않으려 했다. 하지만 인터넷에서는 그 사이트에 대한 루머와 전설이 끊임없이 돌아다니고 있었다. 내 경험을 털어놓으면 사람들이 믿지 않을 것을 알기에 나는 침묵하기로 했다. 그래도 한 가지는 확실했다.
그 사이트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접근할 대상이 아니었다. 그것은 존재해서는 안 될 무언가를 끌어낸 창문이었다는 사실을 말이다. 두 번째 이야기, 서울의 외곽에 위치한 작은 마을, 청룡리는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농촌 마을처럼 보였다. 그러나 이곳에는 오랫동안 내려온 기이한 전설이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매년 음력 7월 14일 특정한 시간에 청룡산 기슭에 가면 귀신 잔치가 열린다는 이야기를 입에 올리곤 했다. 그날이 되면 마을 사람들은 일찍 집에 들어가 창문과 문을 단단히 잠그고 외출을 삼갔다. 이야기 속 귀신 잔치는 단순한 미신으로 치부되기도 했지만 가끔 산에 올라갔던 사람들이 종종 실종되거나 이상한 경험을 했다는 소문은 끊이지 않았다. 이 전설에 흥미를 느낀 대학생 3명, 민수, 연희, 그리고 재호는 오랜 조사 끝에 그날 밤 청룡산을 탐험해보기로 결심했다. 민수는 오컬트와 미스터리에 관심이 많은 학생으로 카메라와 녹음 장치를 가지고 갔고, 연희는 전설의 유래를 조사하면서 많은 자료를 수집했다. 재호는 둘의 친구로 장난삼아 따라 나서긴 했지만 실상은 두근거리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음력 7월 14일이 밝았다. 그날 밤 셋은 각자 손전등과 필요한 장비들을 챙겨 청룡산으로 향했다. 산길은 어두운 가운데 희미한 불빛에 의존해야 했고 나뭇잎 사이로 스멀거리는 소리가 간간이 들려왔다. 마을에서는 사람 하나 없는 산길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그들이 아닌 다른 누군가의 발자국 소리도 같이 섞여 들리는 듯했다. 그들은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조금 지나 도착한 곳은 너른 공터였다. 그곳엔 크지 않은 제단이 있었고 새빨간 비단으로 장식된 제단 주위로 희미한 불빛이 춤추듯 어른거렸다. 재미삼아 올라온 것이었지만 그들에게는 그 장면이 한편으로 오싹함을 안겨주었다. 이거 진짜 그냥 전설인 줄 알았는데, 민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연희는 조심스럽게 그 주위를 카메라에 담았다. 그때 바람과 함께 낮게 깔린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세 사람은 본능적으로 몸을 움츠렸다. 누가 있는 거야? 재호가 소리를 높여 물었지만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다. 대신 그들의 앞에 모습을 드러낸 것은 하얀 옷을 입은 여인이었다. 그녀는 무표정한 얼굴로 제단 앞에 서 있었다. 바람도 불지 않는 고요한 가운데 여인의 머리카락은 아무런 이유 없이 흩날렸다. 민수는 그 장면을 사진으로 남기려 셔터를 눌렀지만 이상하게도 아무것도 찍히지 않았다. 당황한 그는 다시 카메라를 들었지만 여전히 여인은 보이지 않았다. 한편 연희가 녹음기를 다시 플레이하기 시작하자 여인의 무언가를 읊조리는 목소리가 들려오고 있었다. 그 목소리는 분명 한국어였으나 내용은 의미를 파악하기 어려운 마치 오래된 주문 같았다. 이건 그냥 있을 일이 아니야. 돌아가자. 재호가 말했다. 그러나 세 사람 모두 발이 땅에 붙은 듯 움직이지 않았다. 그 순간 여인이 그들에게 천천히 다가오기 시작했다. 가까워질수록 그들은 알 수 있었다. 여인의 얼굴은 분명히 인간의 형상이었으나 그 눈동자엔 이 세상의 것이 아닌 모습이 담겨 있었다. 두려움에 휩싸인 민수가 필사적으로 카메라 셔터를 눌렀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이상한 현상과 공포 속에서 정신이 혼미해진 그들 앞에서 여인은 잠시 멈추더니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입가가 서서히 웃음기를 띠더니 공중으로 사라졌다. 공터는 다시 고요했고 바람소리 하나 없는 산속이었다. 세 사람은 혼란스러웠지만 더 이상 여기에 있을 수 없다는 본능에 서둘러 마을로 돌아갔다. 그날 이후 그들은 청룡리의 전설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님을 깊이 깨닫게 되었다.
그 사건 이후 민수는 찍히지 않았던 사진들 속에서 형체 없는 희미한 빗줄기의 흔적을 발견했고 연희의 녹음기에서는 이유 모를 기계 잡음이 계속 들려왔다. 재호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일상으로 돌아갔지만 그날 밤의 기억은 오래도록 그들을 따라다녔다. 그리고 매년 음력 7월 14일이 되면 그들은 어느새 예정된 듯한 두려움에 빠져들곤 했다. 청룡리의 전설은 그들에게 있어 여전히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었다. 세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도심을 벗어난 시골 마을의 작은 집을 구해 잠시 머물게 되었다. 평소 바쁘고 지치는 도시 생활을 벗어나고 싶었던 나는 이 조용한 마을에서의 생활이 힐링이 될 거라 기대했다. 이 마을은 작은 인구수에 비해 상당히 넓은 면적을 자랑했고 덕분에 집들은 서로 상당한 거리를 두고 위치해 있었다. 내가 머물게 된 집은 숲가장자리 근처에 있었고 처음 방문했을 때 그 신선한 공기와 고요함이 참 마음에 들었다. 집 바로 근처에는 작은 호수가 있었고 낮에는 햇빛이 반사되어 눈부시게 아름다웠다. 집주인 아주머니는 내가 여기에서 지내는 동안 필요한 것이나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 연락하라며 친절하게 대해주셨다. 나는 짐을 풀고 주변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동네를 산책하기 시작했다. 며칠이 지나고 나는 마을 사람들과도 어느 정도 친해졌다. 그러나 이곳 주민들은 어떤 이유 때문인지 내가 살고 있는 집 근처에는 되도록 가지 않으려는 눈치였다. 처음에는 별다른 생각이 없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의 그런 행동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다. 어느 날 저녁 나는 호수 근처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 줄 알았으나 분명 무언가 중얼거리는 듯한 소리가 간헐적으로 들렸다. 혹시 숲속에서 길 잃은 동물이라도 있는 건 아닐까 싶어 나도 모르게 호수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호수에 가까이 다가가자 소리는 점점 또렷해졌고 나는 무의식적으로 걸음을 멈췄다. 마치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부르는 것 같았다. 하지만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다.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고 소름이 끼쳐 서둘러 집으로 돌아갔다. 그날 이후로도 가끔씩 밤이면 그 소리가 들려왔다. 불확실한 공포감에 한동안 밤마다 불을 켜둔 채 잠을 청했다. 하지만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니 도저히 참을 수 없어 마을의 한 노인에게 물어보기로 결심했다. 노인은 내 이야기를 듣고는 잠시 망설이는 듯 하더니 조용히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다. 수십 년 전 나와 비슷한 나이에 젊은 여자가 호수 근처에서 실종되었고 그녀를 끝내 찾지 못했다는 이야기였다. 그녀는 이 마을로 여행을 왔다가 실종됐다고 했다. 그날 밤 나는 호수로 가보기로 결심했다. 온몸이 떨렸지만 진실을 확인하고 싶었다. 호수 근처에 도착하자 익숙한 그 소리가 다시 들려왔다. 나는 용기를 내어 소리를 따라갔다. 그리고 그 소리가 멈춘 곳에서 무언가 빛나는 것을 발견했다. 그것은 젊은 여자의 것으로 보이는 낡은 목걸이였다. 그 순간 찬바람이 불어오며 목걸이가 손에서 떨어졌다. 나는 달아나듯 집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그 일이 있은 후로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 이후 나는 마을을 떠났다. 그 신비한 경험은 내 머릿속에 오래도록 남아 있었다. 그리고 때때로 호수에 홀로 서 있는 젊은 여자의 모습이 떠오르곤 한다. 그녀는 여전히 그곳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 몸서리치며 나는 두 번 다시 그 마을을 찾지 않았다.